도내 한 오리 도축장에서 O157 균이 검출됐습니다. 고병원성 여부는 추가 확인 중인데요.
농가에서는 축산물 소비가 줄까 걱정이 태산입니다. 김대웅 기자입니다.
충북 도내 한 오리 도축장. 농림축산식품부는 지난달 이 도축장에서 채취한 오리 시료를 검사한 결과 O157이 검출됐다고 밝혔습니다. O157은 대장균의 한 종류로 고병원성인 H7형은 출혈을 일으키고 면역력이 약한 노인과 어린이들에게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정부는 자치단체와 합동조사팀을 파견해 O157이 어떤 경로로 유입됐는지 역학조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지금 아직 어디서 나온지 확정이 안 된 거니까 농장에서 나왔을 수도 있고 뭐 아직 모르잖아요.
O157 바이러스가 검출된 당일 이 공장에서는 오리 2,500여 마리가 도축됐지만 이미 모두 시중에 유통됐습니다. 농가에서는 O157 검출이 오리를 비롯한 축산물 소비 부진으로 이어지지는 않을까 걱정입니다.
극히 일부 얘기지만 대부분 위생관리로 잘 키우고 있습니다. 균 발견되더라도 끓여 드시면 아무 이상 없습니다.
충청북도는 O157 검출이 확인된 지난 2일 이후 해당 도축장에서 추가 발견은 되지 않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에 검출된 O157이 고병원성인지 여부는 오는 23일쯤 최종 결과가 나옵니다. 한편 농림축산식품부는 O157은 68도 이상에서 30초만 가열해도 사멸하는 만큼 꼭 조리해 먹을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대웅입니다.